싱가포르 선택시티 컨벤션홀에서 펼쳐지는 워크래프트 3의 GrandFinal 경기, 자, 조별 풀리그입니다. N그룹의 2라운드 현장에서 정말 뜨거운 환호를 받고 중국의 순리웨이 선수가 브라질의 베르나르도 로드리게스와 대결을 펼칩니다.
네. 아, CIO 화이팅이란 뜻이죠.
네. 네.
CIO.
중국 팬들이 상당히 많아요. 자, 그런데 순리웨이 선수가 멋지게 승리를 거둘 수 있을지 경기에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에코아일 먼저 오른쪽 1시입니다. 1시 브라질의 베르나르도 로드리게스, U5 파토라는 아이디를 쓰는 나이트 엘프 유저고요. 자, 그리고 반대 11시입니다. 중국의 순리웨이의 오크 진영이죠.
네, 이 베르나르도 선수가 뭐 브라질에서 경쟁자가 없기 때문에 계속 국제대회에 출전한다 이런 말씀도 드렸지만 아직 나이가 정말 어려요. 이 선수 90년생이거든요. 네, 이렇게 어린 선수도 보기 힘든데 저렇게 어린 나이부터 국제 경험을 계속 쌓아나간다면 장기적으로는 발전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아우. 네네.
본인 노력 여하에 따라서.
그럼요. 네. 아무래도 큰 물에서 여러 번 경험을 해보게 된다면 조금 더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나이트 엘프 진영이죠. 워까지 쭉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무래도 2인용 맵이고 상당히 좁은 맵, 게다가 패치가 되면서 바뀌긴 했습니다만 오크 아일이라고 불렸던 맵에서 이 순리웨이 선수가 어떤 작전을 준비해왔을까 이것도 궁금해지네요.
네, 순리웨이 선수는 초반에 상대 영웅을 견제하고 압박하는 플레이, 사냥할 때 정확하게 예측해서 그 지역에 견제를 들어가는 플레이 잘해주고, 또 하나는 오크 유저들 중에서 멀티가 빠른 오크예요.
네.
7시 쪽에 빠른 멀티도 생각할 수가 있어요.
네. 자, 그것을 만약에 베르나르도 로드리게스 선수가 안다면 좀 적절할 때에 견제하는 이런 플레이도 좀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위슬폰에서 바로 순리웨이 선수의 진영 쪽으로 한번 들어가 봅니다.
파시어고요.
다시요. 예.
파시어 선배러 grunt를 모으면서 파시어 견제를 하겠다는 얘기죠.
그러네요.
지금 나이트 엘프 wisp 잡진 못하더라도 detonate에서 wisp 숫자를 줄여주고, 네, 그러면서 상대 Demon Hunter를 좀 따돌리는 플레이를 해줘야죠.
네. 네, 베르나르도 선수는 선영웅 데몬 헌터를 뽑아내고 있습니다. 자, 두 문을 올라가고 있고요.
네. <laughs> 현장에 많은 팬들, 특히 지금 따로 tournament장에서는 계속해서 조별 풀리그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고, 이 무대에서만 대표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네, 어제와 오늘에 이어서 스타크래프트나 워크래프트 3나 각 조의 두 번째 경기를 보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맵이 공교롭게도 같죠?
그렇습니다. 네. 2라운드, 1라운드는 로스트 템플, 2라운드는 에코아일에서 경기가 진행이 돼요. 자, 아처 한기. 자, 그러나 울프의 공격을 좀 당하고 있는 모습이었고,
파시어가 최대한 숨는 거죠. mana burn을 덜 당하기 위해서.
네.
그러면서 울프만 하나씩 하나씩 보내주는 겁니다. 상대 detonate 못하게, 아처 때려주고 사냥 못하게. 그러면서 grunt를 모으는 거죠.
그렇습니다. 자, 그런트 한기, 그리고 울프 가지고 사냥 시작했어요.
아, 이거 어쩔 수 없이 싸워야 돼, 이러면.
예.
원래 여기를 사냥할 의도는 아니었거든요, 이거. 이거는 만약에 상대가 정말 잘하는 나이트 엘프였다면 정말 짜증날 뻔했어요, 승리의 선수.
네. 그러게요. 예. 자, 오늘 원하지 않은, 의도하지 않은 사냥이었다고는 합니다만, 자, 여기에서 사냥, 자, 그래서
네, 고생하고 있죠, 지금. 게다가 지금 보세요, wisp. 아, 그러나 신이 아니라 중립 몬스터들은 공평합니다.
보고 있어요. 네.
한 번씩 던져줬어요.
그러게요. 자, 그래서 위습은 뭐 사냥하는 것을 지켜보긴 했습니다만 다시 빠졌고, 자, 파시어. 다시 돌아가죠.
지금은 나이트 엘프가 이 지역을 빨리 사냥할 수도 있기 때문에 견제를 바로 들어왔던 거였거든요.
자, 데몬 헌터가 사냥하고 있는 것을 봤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내려와 봤어요.
네, 이미 wisp이 보고 위치를 파악하고 있었죠.
예. 자, Tree of Age up하고 있는 베르나도 로드리게스. 이 두 선수도 지금 현재 각각 1승씩을 거두고 있는 선수들이에요. 그래서 조의 이 N그룹 같은 경우에도 현재 5명밖에 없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상당히 분위기, 그러니까 진출하느냐 못하느냐의 중요한 고비가 될 수 있는 그런 경기입니다.
네. 근데 tournament 진출까지는 저는 걱정이 없다고 봅니다. 왜냐면 N그룹에서 정말 드러나 본 선수, 우리 시청자분들 마찬가지로 워크래프트 매니아분들이는 이 둘밖에 없어요.
네.
COT는 원래 유명하고 브라질의 u5Pato 이 선수도 적당히 알려져 있거든요.
그렇죠.
국제대회 종종 나왔기 때문에 나머지 선수들은 거의 모르시는 분들이 대다수일 겁니다.
네. 네.
이 두 선수가 지금 사실상 N조의 1, 2 결정전을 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 아마도 이 두 선수가 승리의 선수가 저는 1위를 한다고 보는데 1위, 2위로 진출할 겁니다.
그러게요. 각 조에서 2명이 32강에 올라가게 되기 때문이죠. 자, 브라질의 1위로 본선에 올라온 베르나르도 로드리게스. 자, mana burn으로 파시어를 계속 쫓아가는데요.
네.
파시어 체력 많이 떨어졌네요.
아, 상점 지역.
뭐 아시다시피 어제 나도현 선수가 브라질 선수에게 패배하지 않았습니까?
네, 아, 텔레포트 타고 본진으로 돌아갑니다.
네.
예, 나도현 선수, 그러나 일단, 나도현 선수도 16강 tournament에 올라가긴 했죠?
그렇죠. 조 2위로 올라갔어요.
예, 예.
재경기까지 하고 힘들게.
네.
그리고 워크래프트 3의 우리나라 선수들 현재 상황은 이성덕 선수가 오늘 조별 풀리그 경기가 있고요.
네.
다른 선수들은 올라가긴 올라갔는데 올라갔으니까 좋은 성적이긴 하지만 퍼펙트하게 올라가진 못했습니다.
1패씩을 안고 조 2위로 올라갔어요.
네. 일단은 나이트엘프의 움직임을 많이 묶어놓긴 했는데 베르나르 선수도 국제 경험이 쌓이다 보니까 이 선수도 그렇게 쉽게 기량 차이가 나는 모습은 또 아니에요.
그러게요. 자, 순리웨이 선수, 세컨 영웅으로 타우런 측편을 뽑아내고 있는 모습이었고, 자, 지속적으로, 예, u5Pato 안쪽으로 들어가서 데몬 헌터로 찔러보기를 좀 해주네요.
지금 테크나 병력의 운영, 그리고 어떤 유닛을 뽑아서 공격을 할지의 선택권은 순리의 선수가 좀 앞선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비스트마스터 세컨 영웅. 네.
지금 파시어가 견제를 하고 치통과 그런트는 사냥을 해야 됩니다. 근데 오히려 베르나 선수가 더 잘해주고 있죠. 데몬이 견제를 하고 비스토마스터를 세컨 영웅으로 뽑아가지고 아처 사냥, 네.
사냥, 예.
몇 개 안 되는 사냥터를 지켜야 돼요.
워낙 좁은 맵입니다. 사냥터를 내주게 되면 그것이 영웅의 레벨업 차이로 드러날 수 있어요. 자, 타우런 측편, 그리고 그런트로 중앙으로 나와봅니다. 데몬 헌터가 계속해서 이 견제를 해주고 있는데요.
네, 견제를 잘해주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트를 전체를 뺄 수가 없죠, 지금.
네. 네. 자, 그래서,
생각보다 고생을 하고 있는데요, 순리현 선수.
자, 파시어는 아직까지 레벨 2. 그리고 역시 데몬 헌터도 방금 레벨이 2가 됐습니다. 자, 체력이 좀 줄었네요. 아래쪽으로 빠집니다. 아, 자, 레이더죠.
물론 지금 상황으로 누구의 우세를 점치기에는 어렵지만, 사실 그동안의 어떤 활동이라든가 두 선수의 국제대회 경험 이런 면에서 너무 차이가 많이 났기 때문에 베르나 선수가 저평가가 많이 됐었거든요.
순리웨이. 네네.
그러나 어린 나이에도 브라질에서 계속 꾸준히 대회를 나왔다는 거, 이 점이 강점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상당히 좀 발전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지금.
네. 또, 게다가 또, 1라운드에서 또 1승을 거두고 있는 상태, 본인, 뭐, 살짝 얘기를 나눠봤습니다만, 전반적인 자신감, 이런 것들도 부족하지 않은 모습이었는데, 자, 오!
네. 그러나 기회를 놓치지 않네요. 바로 레이더 인스네요.
비스트마스터, 예, 비스트마스터.
사냥 그래도 열심히 해라!
네.
결정적일 때 내가 가서 잡아주겠다 이거죠!
저희가 열심히, 아, 이 선수, 가능성이 보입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그 순간에, 아, 비스트마스터가 전사하고 말았어요.
데몬헌터가 막 견제를 할 때 승리의 선수는 침착하게 눈치를 채고 있었던 거예요.
네.
세컨 영웅은 사냥이다.
그걸 정확하게 포탈 잡았어요.
네. 자, 이렇게 되면, 베르나도 로드리게스, 시작하면서 완전히 순리웨이 선수에게 한 방 얻어맞고 시작하는 그런 느낌이네요.
예, 완전히 확 낚아채는 듯한 이런 플레이에 싱가포르에 있는 많은 팬들, 또 그리고 저쪽에서는 또 예, 미국 중계진도 있거든요.
중국 팬들, 예. 네네.
거기서도 지금 거기 해설하시는 여자분인데 중국계예요.
네. 예.
예, 그래서 아주 좋아하시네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러게요. 자, 그러면서 멀티를 지금 하는데요. 순리웨이. 자, 레이더도 이제 어느덧 모이기 시작했고요. 순리웨이. 자, Demon Hunter 혼자서만 사냥을 나서고 있습니다. 베르나도. 중앙. 아, 6시 상점 지역을 역시 순리웨이 선수가 가져갔고요.
네, 좋아요. 움직임 좋고 영웅 체력 회복하고 합류 다시 또 해주고 teleportation staff를 잘 활용하고 있는 상태고요.
네.
그리고 비스트마스터가 지금은 레벨업을 해야지 Demon Hunter가 레벨업을 하는 것은 별 의미가 없단 말입니다.
자, 이제 합류가 되기는 했는데, 비스트마스터도 역시, 아, 이제 레벨 3 됐네요.
예. 물론 영웅이 레벨이 높으면 좋은 거지만 저 사냥으로 얻어지는 경험치는 비스트마스터에게 몰아주고 Demon Hunter는 견제나 그런 raider를 잡아서 레벨을 올려야 되는데 또 이렇게 사냥 끝나서 체력 없을 때 딱 들어오는 거 보세요.
네. 자, 그런데 지금 1대5인데,
승리의 선수!
자, 그래서 포탈 타고 돌아갑니다. 베르나도 로드리게스. 참, 순리웨이 타이밍을 정말 잘 잡네요.
야. 예. 처음에 별 유닛 없을 때, 영웅 레벨 낮을 때야 팽팽한 듯이 보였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순리의 선수의 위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네. 자, 그런데 지금, 순리웨이 선수의 멀티 지역이죠?
그렇죠. 이 선수가 또 멀티 빠른 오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거기에 월을 지었어요. 네네.
빠른 타이밍에 멀티라는데 이건 워가 저 멀티를 하고 있는 Great Hall을 깬다는 건 어떤 조건이냐면 바로 이 나이트 엘프의 병력이 오크 병력을 계속 붙잡고 있어야 돼요.
그렇습니다.
사냥하는데 견제하고 계속
그렇겠죠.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싸워주고. 근데 지금은 가서 깨면 그만이거든요.
네, 그럴 수가 없는 상태. 자, 베르나도 로드리게스 자신의 진영 가까운 쪽으로 사냥을 하면서 약간 숨을 돌립니다. Demon Hunter도 레벨 3 up 됐네요. 자, 그리고 역시 사냥을 하고 있는 순리웨이. 아, 예, 그렇죠.
좋아요. Raider만 빼서 보내면 금방 또 깰 수 있고요.
당연히. 네.
또 때마침 village가 개발됐다면 돈도 벌 수 있는 거고요.
아유, 그럼요. 자, 그러나,
아, 돈이 벌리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팍팍 올라가죠?
베르나도 로드리게스.
네. 야, 그새 village까지 개발한 승리의 선수의 센스 정말 돋보이네요.
Player's forces.
자, 그리고, 자, 멀티는 뭐, 무난하게 지켜낼 것으로 보여지고, 문제는 베르나도 로드리게스 6시 쪽에 잠깐 머물고 있는데, 아, 병력들을 가고 있어요.
예, 팅커까지 뽑아서 올인 러시성 플레이이긴 하지만, 글쎄요, 예.
예, 고블린 팅커. 네. 자, 멀티를 안 주겠다라는 작정인데,
근데 저는 XIAOT, 순리의 선수 판단이 좋다고 봅니다.
네.
상대가 3영웅 올인이기 때문에 괜히 일로 포탈 타고 와서 싸울 필요가 없어요.
예.
만러시를 해서 상대의 트리를 깬다면 그것만으로 이긴 거예요. 오히려 나이트 엘프가 먼저 포탈을 타고 올 수도 있습니다.
자, 트리 강제 공격하고 있고요. 슬림웨이.
그렇죠. 먼저 포탈 타고 오죠.
자, 일단.
Great Wall 못 깨고 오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순리웨이도 포탈 타고 도망가야죠.
아, 슬림웨이 바로 가네요.
그렇죠. 타이밍 정말 좋아요.
예. 자, 결국 또 멀티는 또 지켜냈어요.
나이스 플레이예요. 나이스 플레이.
아직까지 멀티는 깨지 못했습니다.
예, 소위 말하는 얍삽한 플레이가 바로 이렇게 나이스 플레이인 거죠.
<laughs> 네. 네. 자, 그렇죠.
근데 이게 깨지면 또 의미가 없어요. 깨지면 안 되죠.
지켜내야죠. 워낙 피언들이 있기 때문에 지켜내겠습니다.
순리의 선수가 병력전에서 밀리는 게 아니라 병력이 나눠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유닛을 뽑고 upkeep을 넘길 때까지 시간을 벌어야 되거든요.
네.
만약에 지금 또 3영으로 공격을 들어오게 될 경우는 순리의 선수는 또 본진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그럼요. 자, 그래서 베르나도 로드리게스도 알기 때문에 순리웨이 선수의 진영 쪽으로 지금 들어가려고 하죠. 영웅 셋 앞장서고 뒤쪽에 유닛들 쭉 따라가는데, 자, 순리웨이 선수의 병력은 지금 현재 6시 상점 쪽에 있습니다. 포탈 타고 돌아와야 돼요. 자, 그런트 하나가 좀 시간을 벌어주고 있고요. 아, 본진 수비가 아니라 베르나도 선수 진영 쪽으로 가겠다는 건가요?
이 타이밍이 아니면 브라질의 베르나르 선수는 이길 수가 없거든요.
네.
순리의 선수는 돈을 계속 모으고 있었어요. 그래, no upkeep을 유지하고 있었거든요. 상대가 3영웅 체제이기 때문에 조금 싸우기 부담이 됩니다.
네.
그걸 시간을 최대한 끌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약한 타이밍 베르나도 선수의 병력이 빠졌거든요.
그렇죠. 상대 나이트 엘프 포탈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포탈 좀 전에 썼는데 포탈 못 오지 않습니까 지금?
네. 아, 없어요. 자, 지상 쪽으로 걸어오고 있어요.
걸어와야 돼요.
자, 그래서 트리 강제 공격!
순리의 파시오 포탈 있나요? 파시오 하나 영웅 포탈.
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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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리 깨집니다. 트리 깨졌어요.
네, 이번 트리테러는 승리를 부르는 트리테러 포탈 있죠? 네, 포탈 있어요.
현장에서 트리가 깨지자마자 박수가 터져나왔거든요.
순리의 선수 팬이 너무 많은데요.
그러게요. 아, 뭐 이러면, 네.
이렇게 되면 어쩔 수 없어요. 돈도 없거든요. 나이트 엘프가 트리를 만들 돈도 없습니다, 지금.
네.
그냥 발끈 러쉬로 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자, 이제 뭐 거의 뭐 60, 70의 금밖에 없는 베르나도 선수였거든요.
예. 병력 갑자기 no upkeep에서 67까지 쫙 올렸지 않습니까? 순리웨이 선수.
네.
이제는 막으면 이긴다는 거예요.
그렇지요. 자, 상대.
순리웨이 선수의 깔끔한 운영을 보고 계십니다.
네. 워낙 또 뭐 이 순리웨이 선수, 국내에서도 멋진 모습을 보여준 그런, 여러분들이 뭐 더 잘 아시리라 생각이 되고, 침착하게 플레이 보여주고 있어요.
나이트 엘프 지금 영웅이 갖고 있는 아이템이라도 팔아야 돼요. 트리를 만들 수가 없어요. 근데 트리를 만든다고 그게 해답이냐? 그것도 아닙니다. 또 지금같이 악순환이 반복이 되거든요.
아니죠.
트리만 깨고 도망가기. 아까는 Tree of Eternity 본진 3단계였기 때문에 그나마 오래 버틴 거지, 트리 만든 거 1단계짜리 아무 의미 없습니다.
네.
Tree of Life.
아마도 트리 만들어지기 전에, 예.
그렇죠. 싸워주고 Speed Scroll과 Healing Scroll까지 지금 인벤토리에 채워넣었어요.
가지요. 자,
네, 포켓 팩토리 쓰지만 이거는 지금 큰 의미가 없어요.
예.
지금
나 지금, 뭐, 탈론이 많기는 합니다만, 탈론으로, 글쎄요, 유닛을, 예.
올인이에요. 나이트 엘프는 이 싸움에서 지면 끝이거든요.
자,
근데 지금 힐링 스크롤 활용을 정말 잘해줬네요.
네. 자, 띄워주는 것에도 좀 한계가 있지 않을까.
네.
그러나 탈론이 많으니까, 예.
베르나르 선수 탈론의 사이클론 물론 잘 쓰고 있는데 결정적으로 잘 쓴 거는 힐링 스크롤은 정말 잘 썼어요.
예. 자, 그래서 이번 공격에서는 승리웨이 선수가 조금 밀리는데, 하나, 그러나, 데몬헌터.
그러나 M신공 유인하고 M신공 바로 유인수는 M신공 포탈 없어요. 이거 잡을 수 있어요.
와, 데몬헌터. 아, 저게 기기가,
잡은 거예요. 이거는 포켓 팩토리를 쳐가지고 자기가 스스로 길을 막은 거죠.
이러면, 갈 데가 없어지는데.
네, 게다가 트릭 깨져가지고 revealing도 됐습니다.
예, 자, 데몬 전사.
U5 파토.
데몬헌터 전사. 아, 지금 뭐 레이더들이 둥둥 떠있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자, 칩턴은 전사합니다.
그래도 칩선을 노리네요. 칩선. 칩선. 네, 칩선까지 잡았어요. U5 파토 선전하고 있습니다.
예.
어려운 상황에서.
네. 탈론이 많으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힘을 받기는 해요.
네, 탈론이 정말 무서운 조합이거든요.
그러게요. 네. 자, 그래서, 다시, 파시오!
아, 이렇게 되면, 포탈 없나요?
파시오! 자, 파시오, 파시오, 포탈 없어요!
지금은 세 번에서 부활시켜야 되고, 중요한 건, 지금 승리의 선수가 스피릿 워커를 뽑아서 disenchant, dispel을 좀 할 수 있는 상황이 돼야 돼요.
파시오 전사! 지금은 너무 탈론에게 많이 당하고 있죠?
예.
아, 그러나,
전면전은 승리의 선수가 약간 위험할 수 있습니다만 어차피 burrow도 있고 본진 쪽에서 수비가 되기 때문에 안 밀리면 그만이거든요.
네.
나이트 엘프는 추가 병력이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오로지 이것이, 베르나드 선수가 갖고 있는 전 병력이에요.
네. 지금 가지고 있는 저 유닛들은 하나씩 하나씩 잡고 승리의 멀티를 빨리 깨야 돼요. 좋습니다. 킬비스트 보내서 멀티 견제하는 거 좋고요.
와, 지금 탈론이 둥글게 둥글게 해서 내려오는, 레이더 기다리고 있죠?
네. 영웅은 마법에 대한 기본적인 저항력들이 각각 있기 때문에 빨리 떨어지는 거지만 지금 하루 종일 날아다니고 있죠.
그렇죠. 오래 날아요. 자, 파시어는 일단 중앙 캐번에서 살려냈습니다. 승리웨이.
승리의 선수가 자원이 많다는 것 때문에 지진 않겠습니다만은 베르나르 선수의 선전에 흠씬 놀랐을 거예요.
오, 그러게 말이에요. 자, 이대로 밀면 밀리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 그러나 베르나도 막판에 탈론의 힘이 꽤 거셉니다.
하지만 탈론이 추가로 모인다면 아까 말씀드린 스피릿 워커 마법 유닛이 필요한데 지금은 그냥 순수하게 물리력으로도 제압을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네, 디몰리셔가 본진 쪽에서 나왔고요.
Burrow 들어가야죠.
아, 다시 포켓팩토리.
포켓 팩토리.
Burrow 테러.
파시어는, 예, 곧 나오기 직전이고요.
칩턴이죠, 칩턴.
아, 칩턴, 타우는 칩턴. 자, 칩턴은 살아나왔고, 네, 뒤쪽에서, pylon 하나씩 하나씩 끊어주네요.
다시 합류했어요. Pylon, 아처, 체력 낮은 유닛들은 영웅이 제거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예. 그럼요.
Pylon의 사이클론은 영웅에 걸면 별 큰 효과까지는 아니에요.
네.
MC공에서 잡는 상황이 아니라면요.
자, shockwave로 또 체력도 많이 줄여놓고, 아, 베르나도 선수의 유닛들을 하나하나 줄여주는데요. 자, 그러나 뭐, 순리웨이도 쉬운 공격, 뭐, 수비는 아니에요.
막으면 끝납니다.
네.
이긴 겁니다. 순리웨이. XIAOT 1승을 추가하는 상황. N조의 1위가 될 가능성을 거의 99% 이상 확고히 하고 있는 모습이죠.
팅커, GG.
GG!
자, 역시 베르나도 로드리게스, 눈부신 선전을 보여주기는 했습니다만, 그러나 상대는 중국의 2위 순리웨이였거든요.
네, 치고빠지기 전술 전략 정말 좋았습니다.
예. 네. 자, 순리웨이 선수 역시 현장에서 많은 팬들의 환호를 받은 그만큼 멋진 플레이를 보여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순리웨이 선수는 2승을 거두게 됐고요. 브라질의 베르나도 로드리게스 선수는 1승 1패를 안게 됩니다. 자, 전반적으로 뭐 깔끔하게 순리웨이 선수가 마무리를 지었고, 그러나 브라질의 베르나도 로드리게스 선수도 선전이 눈부셨.